오늘의 이야기, 정원요정 대소동. 어? 이건 뭐지? 우와, 귀엽다. 정원요정이잖아. 사장님한테 선물해야지. 사장님, 선물이에요. 오, 고맙다. 이건 뭔데? 한번 전화를 켜볼까? 으하, 난 정원요정이다. 우와하하하. 아, 이게 뭐야? 사장님, 어때요? 귀엽죠? 으, 으, 윌크, 이런 거 당장 갖다 버려. 어? 아까운데. 당장 버려 말이야. 아이, 진짜. 으이, 그냥 가지고 있어야지, 아까우니. 하. 음, 음, 아, 뭐야. 자꾸 이 인형에 진동이 울리네. 음, 으이, 못 참겠다. 어떻게든 윌크가 선물한 이 노인형을 버려버려야겠어. 음, 어떻게 할까? 아, 그거야. 어, 좋게 생각해야지, 그리고. 흠, 어, 여기 마치 똥이 있네. 흠, 여기다가, 똥에다가 이 노인형을 떨쳐버리자. 우와하하하, 으하하, 쌤통이다. 으하하하하. 사장님, 안 돼! 흠. 어, 사실 말이야, 밀크. 내가 사실은 이거 목욕 실수 내가 잘못했거든. 내가 목욕시켜줄게. 오! 사장님, 어, 정말 착하시네요. 그날 밤. 어우, 이거 전화는 어떻게 끄는 거야? 안 됐다. 던져버려야지. 다시는 여기 오지 못하겠지? 야! 음, 여기다가, 음, 여기에 날아가 버린 장치가 있네. 음, 이렇게 해서. 자, 그럼. <laughs> 정원요정이야. 잘 가라, 슈. 으아, 다시 평화 찾았구나. 사장님! 헉, 사장님, 정원용 어디 있어? 응, 내가 버렸지. 어? 버리다니요? 사장님 너무해. 힘. <laughs> 다신 이거 선물하지 마. 사장님 너무해. 힘. 아, 윌크가 스폰에 나 좀 찾아와야지. 아참, 나는 식빵이니까 들어가면 안 되는구나, 물속으로. 아이, 그럼 어쩌자는 거예요? 미안해, 윌크. 반성할게. 내가 잘못했어, 윌크. 아이씨, 못 말려. 너 지금 나보고 뭐라 했어? 못 말리다고 말했는데 왜요? 어, 감히 사장님한테 그런 말을! 아, 저, 죄송합니다, 사장님. 으, 더 이상 못 참아! 아, 도망가자! 윌크, 너 거기서!